왜?
전령 갖고 오나봐.
여기로 넘어와가지고 갱하고 싶어. 내가 볼때 야, 클레드 여기 있거든. 올 수 있어? 야, 클레드 이 새끼 여기.
여기로 갈래?
일로 가볼게.
그브 쪽으로 가게. 나 가는 중.
오, 예!
<laughs> 아, 여기가 좀 넘기 힘들긴 해.
야, 밤레드, 야, 밤레드다, 밤레드.
아, 이거 빼야겠다. 솔킬 당할 것 같아. 밀어, 밀어, 밀어.
이거 괜찮아.
나 그거 있어.
칼로 넣으면 너가 궁 써줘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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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얘 궁 있다, 궁 살아있다. 와, 근데 저 말 너한테 박았는데? 어? 어? 이야, 밥드레드!
아니, 뭐 하세요? 2stack이잖아요. 3stack 하면은 그게 딱 터트리면은 그냥. 아트록스는요, 노루 머리끄댕이도 잡을 수 없어요. 에? 아, 진짜 한 번만 다 잡아줘. 진짜 제발이야. 오케이. 이건 진짜 살았으면은 진짜 거의 뭐 캐니언이었는데 이 정도면은 하향된 캐니언 정도는 했다. <laughs> 캐니언 정도는 했어. 캐니언 정도. 아, 그래서 캐니언 우승해봤냐고. 아직 못했다고.
테러리스트와 협상 따위 안 한다. 뚫리면 뒤지던가. 난 이미 키보드 선 뽑았다.
<laughs> 아, 제발. 아, 나 안해. 나 안해, 나 안해.
나. 물 마시고 옴.
나 다찌 안해. 나 승급전이야.
아, 이 개새끼들아. 아니야, 누군가가 했을 수도 있어. 아니, 나보다 누군가가 나 대신에 같이 했을 수도 있어. 한번 들어가 보자. 아, 진짜 씹새끼들. 아우, 저 씨 개새끼들. 이거는 여기는 진짜 상상도 못한다. 여기 이 자리. 살짝 피해주고요. 피들스틱 궁극기 봤거든요. 자, 별거 없습니다. 피들스틱 혼자 다 할 수 있는 캐릭은 아니에요. 왜냐? 제가 피들스틱을 어마무시하게 잘하고 많이 했기 때문에 저 캐릭의 단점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거든요. 여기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우리 피들스틱은 아무리 잘 커도 풍작이 끊기면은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. 풍작을 쓸 수 없는 각이면은요. 피들스틱이 있을 때는 피들스틱을 물어버리세요. 그러면 피들스틱이 아무리 잘 커도 별거 못해요. 피들스틱은요, 피들스틱이 물리면은 별거 못해요. 그래서 자크가 좋은 겁니다. 자크는 멀리서도 피들스틱을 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피들스틱 카운터로 연구를 많이 뭐 해본 건 아니고 실제로 해보진 않았지만 머릿속으로 그냥 그림만 그려봐도 뭐가 카운터인지 그냥 느껴져. 왜냐면 피들스틱을 이제 풍부한 경험으로다가 아, 피들스틱의 약점이 뭐인지 정확히 아니까 그 약점을 파고들 수 있는 캐릭이 뭘까? 아, 자크다. 나는 이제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 좀 고인물이기 때문에 생각만 해도 카운터를 찾을 수 있어요. 생각을 깊게 해보면은 이렇게 그냥 툭 치면은 분신도 죽고요. 아, 입을 있는데 언제 보여 대체? 한번 보였다. 5레벨.
그만 떠들고.
스턴 박은 다음에 W. 아, 까비. 트위치 온대. 트위치.
난 폭탄의 힘으로 태어났다.
스턴. 박치기. Stun W.
이지. 그러면 맞으면 싸우고 안 걸리면 안 싸우고. 쉣! 밥신! 쉣! 밥신! 쉣! 밥신 잘했다. 애쉬 앞에서 좋은 모습 좋았다. 이 새끼. 아, 이거 너무 위험하게 가. 패기 보소. 그게 남자는 패기지. 렉사 이거 3렙갱 이거 단골 루트라 지금 타이밍에 지금 좀 사려주는 게 좋고요. 어차피 반대쪽 이득 보고 있으니까.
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.
에이 뭐야, 그거 지금 그랩이라고 한 거야? 야, 내가 저런 서포터들보다 못할 것 같아? 그랩은 말이요, 이렇게 이렇게. 그랩은 말이요, 이따가 보여줘. 아! 아이씨! 아이 대포! 여기. 아, 하긴 근데 세기말에서 세기말 랭크 하면은 마스터보다는 다이아 랭크가 좀 더 재밌을 것 같다. 이것을 설계한 거 아닐까? 어차피 같은 마스터라면은 마스터에서 쓰레기 게임하는 것보다 다이아에서 게임을 계속 하다가 마지막에 그런 그 오히려 좋아 그 기적적인 마스터 승급. 준비하시고 쏘세요! 그런 거 있잖아요. 원래 10번 친절하다가 한 번 불친절하면은 아, 이 새끼, 아, 이 새끼 좀 깬다 약간 이런데, 이제 10번 불친절하다가 한 번 친절하면 어, 뭐야, 얘 괜찮은 앤데? 막 이렇게 생각하잖아, 사람들이 심리적으로. 그러니까 내가 맨날 다이아 있다가 마지막에 마스터를 딱 가는 거야. 그럼 와, 역시 앰비션, 야, 막 이러는데, 이제 오히려 반대로 그랜드 마스터에 계속 있다가 마지막에 시즌 끝날 때쯤에 마스터로 떨어지면은 아, 역시 앰비션 개태물 존나 마스터밖에 못 가네 막 이러면서. 잠깐만, 상당히 공격적인데 이 녀석들?
학살 중입니다.
뭐 들어와봐, 들어와봐, 들어와봐. 들어오지도 못하는 게 깔짝거리. 아이씨, 아이씨, 아우. 랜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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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랜턴을 좀 멀리다가 차 끌어들이기. 봤어요? 끌어들이기. 아! 이것이 바뀐 아무무의 궁극기 혓바닥? 이게 아무무야. 한타의 신.